아, 아, 김양 이제 수업 들어가나?
교수님! 아, 네, 당연하죠.
그래, 같이 가지 뭐. 내 수업이잖아.
네, 맞아요.
아, 아 이게 아, 구미가 땡기다. 구미? 마이구미가 땡긴다는 건가? 나도 마이구미 땡기긴 하지. 귀, 귀 빠진다. 귀가 빠진다고? 이거 아프겠는데? 아, 다음 다음 다음. 귀신이 고칼 귀신? 귀신이 여기서 왜 나와? 귀신이 고칼 귀신? 너무 무서워. 지워버려, 지워버려. 어? 뭐야, 뭔 소리야? 누, 누 계세요? 누 계신가? 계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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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, 무서워! 아, 아 귀신이 고칼 노릇 했더니 진짜 귀신 나왔나 보네. 아, 너무 무섭다 진짜. 오늘 아, 나 오늘 얼마나 잘해야 되겠다. 어? 가야겠다.
아이고, 미안합니다 여러분. 제가 좀 시간에 착각해가지고. 예, 여러분, 저희가 저번에 그 뭐냐 영화 이에 대해서 수업을 했는데 이번에는 요번에 저희가 실습 나가면서 찍을 요 카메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그에 앞서서 어, 좀 프린트 제가 드릴 게 있었는데 잠깐만요. 프린트를 제가 아, 예, 프린트. 아, 내가 아침부터 정신이 없어가지고. 그 김양?
네?
내 교수실 알죠?
네.
그 가서 프린트 좀 가져와 줄 수 있나요?
네.
고마워요. 그래서 이제 요 렌즈를 이제 요거 버튼 보이시죠? 요 버튼 보이시면 요거 눌러가지고 빼면은 이렇게 빠집니다. 요 렌즈가 하나에 삼십 정도예요. 여러분 몸값보다 비싸죠? 아니, 농담이었는데 다들 안 웃네. 그래서 잠깐만 여러분들 오 분만 휴식! 김이야! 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 뭐냐 그 잠궈놓고 내가 깜빡 잊었네.
열려 있는데요? 어머, 교수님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 자네가 보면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.
아니, 교수님 괜찮아요.
아니 그게
교수님, 이건가요?
아니 그게 아직 미완성인데 지금 보시면 안 되는데.
귀신이 고칼 노릇이요? 누가 요즘 이런 말 했어요.
아, 진짜요?
그래도 귀여운 부분은 있으시네요. 그래서 데이트 신청은 언제 하실 거예요?
어, 잠시만!